<laughs> 1등 밥 먹듯이 해버리기. 아, 삼거리 전에 삼거리 하나 더 있지.
어. 거기?
그쪽 근처야. 그 삼거리에서 그 뒤에 앞에 삼거리 하나 더 있고, 그리고 그 앞에 조금 더 보면은 아까 전에 그 개구리 눈깔처럼 생긴 벙커들 보이지.
형 벌써 M16 들고서 막 사람 죽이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 아직까지 <laughs> 하늘에 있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에겐 주먹이 있다, 구멍아.
이거 되게 힘든 거구나, 되게, 이게. 이 생각. 어디 보자. 형 여기야!
응?
M 눌러봐.
아, 쉣. 이 자체네, 그냥.
그러게.
어떻게 하지? 그냥 여기 있을까? 너무 큰데? 좀 좁은 데 있을까?
근데 여기가 사실 오히려 보기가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너의 스나를 좀 자유롭게 쓰려면 여기보다는 약간 밖에 나가서 외곽에 있는 게 낫지 않아, 근데?
그치.
스나 그거 거의 한 방일 텐데.
난 내 샷발을 믿진 않지만 아무튼 그게 좋은 것 같긴 해.
아니야, 구멍아, 형은 널 믿어. 나가자, 나가자. 구멍아, 일로 와봐봐.
<laughs> 오케이, 오케이. 또 죽었고요.
야, 오줌 마려, 씨.
와, 막 죽어, 막 죽어, 막 죽어.
나이스, 나이스. 구멍아, 12명 남았다. 저 위에 지나간다. 구멍아, 여기 형 있는데. 구멍아, 형 있는데. 저 위에 능선 위에. 저 위에 보여? 저 나무 사이. 저 지나가지. 저 나무 사이에서 우리 본다. 보여? 저기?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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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내려오는 거? 둘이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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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내려온다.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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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기절시켰어, 기절시켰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보고 있어.
나무 뒤에 숨었어, 나무 뒤에 숨었어, 나무 뒤에 숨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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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형 잡았어. 뒤에 들어오는 거 하나 잡았어.
Nice, nice, nice. 나무 뒤에 저거 지금 기절해 있거든? 어떡할까?
응.
내비둘까, 일단?
구멍아, 수류탄 들어왔다 그러면 이 방으로 미친 듯이 뛰어야 돼.
근데 형. 일단 우리 시간이 그렇긴 한데, 우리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슬슬?
구멍 보여. 구멍아, 저 형 있는데.
어디, 어디, 어디.
저, 엎드렸잖아. 구멍아, 밑에, 아래서 온다, 아래서. 아래서 온다, 아래서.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구멍아, 아래서 쏴. 오케이, 오케이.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아래서 와, 아래서. 우리 피 나는 거 아니냐, 이거 파란색?
피 달았어, 기다려봐. 나 붕대 좀 할게. 드링크랑.
나도. 에너지 드링크 좀 먹어. 저 아래에서 온 거 같은데, 방금? 야, 구멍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남았어.
알았어, <laughs> 알았어, 형! 형, 제 아래 놈이 한 놈이야.
구멍아!
어? 쟤만 잡으면 돼, 쟤만 잡으면 돼, 쟤만 잡으면 돼.
구멍아, 에너지 드링크 미친 듯이 먹어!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정확한 위치가 안 보이는데? 수류탄 있어? 위에서 아래라 가지고 맞추기 쉬울 것 같은데?
수류탄 미친 듯이 깎게.
형, 나 one shot one kill이야. 지금 두 발 쐈는데 두 놈 좋았어. <laughs> 너무 기분 좋아.
구멍아, 형이 가운데, 이쪽 우선 가운데로 들어가자.
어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새끼 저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아이가?
그럴 수도 있겠네.
결국은 벙커잖아.
우리 저쪽에 안 나왔어도 됐던 거였어, 그러면은. 애초에. 일단, 이거 좁아지는 것까지 보자.
벙커 들어갔나 봐.
경기하면서. 아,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들! 우승각이에요, 우승각! 근데, 2대1인데, 몰라, 아직까지. 어?
저 나무 뒤에 있다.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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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구멍아, 나무 뒤에.
어디, 어디?
저 벙커 위에 있는 나무 보이지?
응.
벙커 바로 위에. 구멍아, 벙커 바로 위에 있는 나무 보여? 그 나무 왼쪽 나무.
오케이, 오케이, 보였어. 걔도 나 봤다.
형 왼쪽으로 돌게.
상탄되네.
그 구멍아, 네가 거기서 쪼아. 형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보고 있을게.
응.
아, 움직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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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어.
어딨어, 어딨어.
내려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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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어.
오른쪽으로?
동산 뒤, 동산 뒤, 동산 뒤, 동산 뒤. 나이스!
예!
이겼다!
야! 구멍아!
아, 1등!
예! 웰빙 메타 오더!
아, 이게 이기네.
아!
나 그냥 이거 바로 뛰어내려도 돼.
300쯤?
빨리 와도 돼. 빨리 와도 되는 것 같아.
아, 바닷가
빨리 와서 파밍하자.
형 어딘지 알 거야.
쪽.
어딘지 알 것 같아.
우리가 지하철 안 온 건가, 이거? 영택이 형이 안 보여.
바닷가에 있는, 잠깐만, 태기가 지금,
아니, 바닷가까지 도착은 못 하는데 이 근처로 그냥 오면 여기 집 막 군데군데 많으니까 이거 털면 돼.
아, 영택이 형 개멀리 있었던 거네.
어.
근데 저 약간 지옥이거든요.
잠깐만, 여기.
근데 이쪽에 떨어지네.
야, 왜 여기까지 못 오는 거야?
한 명도 없어.
<laughs> 왜 다 글로 떨어지는 거야?
이쪽으로 오라 한 거 아니었어, 형?
아니, 어디 가는 거야?
아니야.
그거 산인데요.
아니, 근데 여기 우리,
와꾸니가 해변 아니고 산이잖아요, 거기. 차 있어, 여기 차.
아니, 근데 이제 여기 조금만 더 있으면 해변이거든.
아니, 근데 여기 우리밖에 없어요, 지금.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우리 템파밍하고 해가지고 갈게.
내가 빨리 털고 갈게.
아니, 형 거기 있어도 돼. 우리 먹고 여기 빨리 털고 가면 되지 뭐.
아, 진짜. 아, 조준경이 있어야 되는데.
홀로그램은 있는데 다른 건 없다. 구멍아, 도로로 나와 있어, 도로가로.
오케이.
아, 진짜 AK 가늠자 극혐이다.
우리 어디서 만나?
야, 여기 왔어, 나. 자, 일로, 잠깐만 나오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
저 차 타면 되겠다. 저 차 타면 되겠다.
네, 바로 나갑니다.
보트도 있는데.
계세요, 거기 계세요.
아, 그거.
근데 형, 지금 우리 솔직히 보트 타도 되긴 하는데, 보트는
아니, 잠깐만, 보건님.
네네.
보건님, 이거 드세요. 잠깐만.
네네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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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거 드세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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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h yeah. Oh yeah. 제가 좀 드릴 것들이 있는데,
의료원 키트 또 먹었다, 의료원 키트.
아니야, 그거 나중에, <laughs> 일단 빨리 가서 다음 파밍 갑시다. 아, 탑시다, 여러분들.
오케이.
예, 예. Oh yeah.
사람 왔어, 사람 왔어, 사람 왔어, 사람 왔어, 사람 왔어, 사람 왔어. 사람 왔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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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사람 왔어, 차 타고 왔어.
어디, 조심, 조심, 조심해.
누구야, 누구야.
아, 청자 같다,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청자야, 청자.
Nice, nice, nice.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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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Nice, headshot, headshot, headshot.
와, 공냥님.
황금 고블린이야.
아, 내가 봤을 때 아무것도 없을 것 같다.
제발!
<laughs> 차 가지고 왔네.
제발, M4, 제발.
차 소리 한 대 더 들려.
뭐야? 뭔 소리야?
우리 거 아니고, 우리 거 아니고?
아, 얘 시체야, 시체. 아, 얘 시청자야.
뭔 소리야, 이거? 아, 구급약 있어. 갈게, 탈게, 탈게, 탈게.
여러분들 빨리 타세요. 구멍아, 타.
잠깐, 여기 보트도 있는데? 보트도 있어, 보트도 있고. 차다가 차 탈 거야?
예.
오케이.
갑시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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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laughs> 이게 뭐야.
보트 지금 의미 없어.
컨셉 극혐이네. 북한 방송 들고 댕기네.
저거 틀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지금.
나도 옛날에 저랬는데.
<laughs> 나 근데, 앞에 차 있다, 앞에 차 있다, 앞에 차 있다, 앞에 차 있다, 앞에 차 있다.
그런 말을 아예 못하게, 그냥. 애저녁에. 기름! 야, 우리 기름 없어!
안 주웠는데.
아,
형, <laughs> 이거 어떻게 해? 와꾸 형 실어다 태울 수도 없고.
약간,
어디 안전한 데다가 주차시켜두고, 간 봐야겠다.
진짜,
어쩔 수 없다, 이거.
내가 좀 안전한 데 아는 데 있는데, 그거 한번 볼래?
아니면은 조금 사람, 요런 데 다 뒤져보자, 내려가지고. 형 아까 그쪽 포인트 맞는 것 같은데?
여기야.
비슷한데, 약간 느낌이?
여기야. 그냥 아니야. 가운데로 좀 쪼아졌어. 여기야, 그냥 우리 있는 여기야.
오케이.
야, 큰일 난다. 이 템이, 기름 안.
뒤에 기름 있었대, 뒤에 기름 있었대, 뒤에 기름 있었대, 형, 뒤에 기름 있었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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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까 뒤로 가봐.
뒤에 기름이 있었다고?
온 길 그대로, 온 길 그대로, 온 길 그대로, 온 길 그대로.
그걸 어떻게 봐?
약간 왼쪽.
저거,
땅에 떨어져 있다는 거야?
아니, 그쪽에, 저쪽에 있었겠지. 왼쪽, 왼쪽으로 형.
아, 이거
그래, 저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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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이거 어떻게 봐?
이 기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이거 드럼통이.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내가 한번 확인해보고 올게. 시청자들이 있었다고 했으니까. 맞겠지. 보는 눈이 더 많으니까.
나는 여기서 지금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에 확인해봐. 나 저쪽에 보고 올게.
클리어, 클리어.
거기 없어?
없어요, 여기.
나 우선 엑셀을 최대한 안 밟고 있을게.
있는 거 같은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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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폭격이야, 폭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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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격.
뭐야?
아니야, 빨리, 빨리, 빨리 먹고 와, 빨리 먹고 와. 그냥 아직 시간 있어.
아, 나는 몰라, 형. 알아, 갖고 와.
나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
아, 저거, 딱 여기 앞에서 폭탄 맞고 가면 개레전드인데. 영화인데, 씨.
야, 그래도 앵글 잘 보고 있어라.
<laughs>
갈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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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어, 빨리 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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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빨리 천행 타.
오케이, 오케이. 어?
됐어.
와, 기름 레전드고요.
기름 넣을 수 있어, 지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케이, 늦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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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
오케이!
오케이, 달려!
오케이! 똥탐 시간 벌었구요.
오케이, 오케이.
못 나가는데? 나가야 되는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저기.
왼쪽, 오른쪽 조심해.
여기야, 여기. 이쪽으로 가야 돼. 차는 이제 안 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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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걸어봅시다.
무서웠다. 4배율 없으니까 자신감 위축돼.
한 명 정도가 앞에서 타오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어그로 끌고 뒤에서 쏴주고.
그래, 한 명 괜찮아.
그럼 내가 타고 갈게.
4배율 없으니까 위축돼.
아니야, shift 눌러서 하면 돼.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오케이.
구멍형이구나. 아이, 뭐야, 차 왜.
왼쪽에서 소리 들린다. 계속 들린다.
왼쪽 위에 소리 많아요.
200, 200, 200쯤?
야, 우리 치면 안 돼, 차로.
우리 여튼 절로 들어가야 된다.
깜짝 놀랐네.
하얀색.
오케이. 왼쪽이 조심, 왼쪽이 조심. 전방 조심. 다 조심. <laughs> 다 조심해야 돼, 지금.
<laughs> 오더 좋다. 최고의 오더. 다 좋으신.
네.
응.
우리 개 좁아졌어, 지금.
내가 살짝 갔다 올게.
서쪽으로 계속 가야 돼. 와꾸님!
네.
오다를!
그냥 갑시다. <laughs> 이제 피지컬이야, 이제 피지컬입니다, 이제.
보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피지컬이야.
오케이.
서로 봐줘. 정면에서 총소리 계속 나요.
오케이, 38초 남았어.
오른쪽 밑에 약간 무시하면서 왼쪽 일단 훑으면서 왼쪽부터 훑읍시다.
네.
여기 있을 텐데, 여기.
저기 차 하나 서 있다.
정해줘.
저기
시체
죽은 걸까?
보이네.
있는데. 아, 여기 한, 그러네.
저 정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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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에!
네?
W!
오케이, 오케이.
W.
쏴 말어.
마쿠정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왼쪽에 저 차 있는 데 갈 거 아니면?
오케이.
쏴 말어.
응.
뒤에서 오는 놈들이 하나도 없다고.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쏴 말어.
야, 천양아, 오른쪽
우리.
차량 와, 차량 와, 차량 와.
경계해.
내가 지금 보고 있어.
오른쪽하고
죽었다, 죽었다.
아, 안 돼!
스나, 한 방에 죽어, 한 방에 죽었어, 한 방에
오케이, 봤어.
정면, 정면, 정면!
죽었어.
오케이. 무리하지 말고 나무 뒤에 숨어 계세요.
보공 죽었어.
아, 미친!
오케이, 나 봤어.
정면에 보이지?
뒤에서 하나 올라온다.
오케이. 뒤에 봐, 뒤에. 나무 등지고 뒤에부터 마크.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샤.
오케이. 자, 조금 더 가야 돼.
엔지니어 잡았다. 뭐야?
조금 더 가. 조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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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앞으로 조금 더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두 명 남았어, 두 명, 두 명. 두 명 남았어, 두 명.
상대 두 명이에요.
전기 튀겨진다. 전기 튀겨진다.
오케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야 돼, 천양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저기 앞에 240, 240에 한 명, 240에 한 명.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맞췄어요, 양념. 240 나무에 한 명. 그렇지, 천양아, 글로 돌아가.
저 풀숲 말고 저 나무 말하는 거지, W에 있는.
천양아, 좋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천양아, 올라와.
나이스, 나이스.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뒤로 보지 말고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저기, 도그홀 저기 앞에 240 나무 뒤에 한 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맞았어. 나 붕대
개피야. 내가
돌아, 돌아.
좀 감을게. 천천히 하자, 천천히, 천천히.
많이 못 쳤어.
돌아. 그렇게 가면 돼.
천양아, 글로 돌아, 글로 돌아.
돌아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쳐.
나 붕대 감고 있어, 지금. 기다려봐. 같이 가자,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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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천양아, 그렇지, 거기야.
안전하게.
올라가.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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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잠깐만.
그렇지!
머리채로 밀어! <laughs> 또 이겼다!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버스 탄.
아, 뭐야.
아!
2연속 우승이네.
아, 이만해.
어이.